안녕하세요. 나도부자 이지 재테크티비 시청자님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무손실 재테크 이지 원포트, 네, 요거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일 부, 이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시청하셔서 핵심 비법 꼭 가져가세요. 궁금하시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돈의 가치 점검 한번 해볼게요. 돈 중요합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이거 없으면 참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게 되죠. 네, 요 백 하나 볼게요. 자, 보이 샤넬 캐비어 백이라고 하네요. 아, 이거 가방 하나에 오백이십이만 원이에요. 굉장히 비싸죠. 물론 이거 갖고 있으면 뭐 요거 하나 얻으시면 행복할 겁니다. 뭐 그 행복이 평생 가면 좋겠는데 어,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행복할 때마다 어, 계속 사야지 행복하겠죠. 그러면 또 돈이 많이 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베블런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요. 자, 배불러 효과 아니지요. 네, 상층 계급의 두드러진 소비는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서 자각 없이 행해진다. 말이 어려운데 소스타인 베블런이라는 교수가 유한 계급론에서 말한 거예요. 한마디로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쓴다? 네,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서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백이 있다고 내 인생 많이 바뀝니까? 정말 내가 부자가 되나요? 아닌데도 왜 이렇게 백들에 연연하는 걸까요? 그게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면 안 사고 살 수는 없잖아요. 예, 안 사고 뭐 평생 백 하나 없이 살 수 없으니까 사 봅시다. 그 방법 제가 오늘 어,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저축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저축하시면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오 퍼센트의 적금에 열두 달을 넣습니다. 그럼 사십오만 원씩 열두 달 넣으면, 예, 이 수익률까지 하면 오백사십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여기 있습니다. 십 퍼센트 펀드에, 네, 그러면 원금 매달 내는 금액 줄죠. 사십일만 원만 내면 되고요. 그러면 결과도 더 좋습니다. 그럼 이 백을 사기 위해서 적금하시거나 펀드 하셔서 준비해서 사시면 좋잖아요. 그게 예전, 예, 지금 시청자님들 나이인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세 분들이 이렇게 하셨고요. 요새 젊은 친구들은 어떡합니까? 안타깝지만 다 그러는 건 아니에요. 요런 방식을 많이 취하시죠. 기다릴 수가 없어요. 왜? 물건을 좀 빨리 구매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카드 할부를 하게 되죠. 십이 개월 할부를 하면 이자가 붙겠죠. 카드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오백이십이만 원짜리 살려고 육백삼십칠만 원 내는 꼴이에요. 너무 비싸니까 이게 안 보이게 어떻게 합니까? 각 쇼핑몰들에선 대량 구매 통해서 무이자 십이 개월 해서 낮춰주는 것 같지만 결국 내 통장에서 돈 다 나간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제안 좀 드려봅니다.
자, 이런 거 하나 사세요. 그런데 뭐 꼭 이렇게 비싼 외제 사지 마시고 한 돈 백만 원짜리 예쁜 걸로 하나 사시고 나머지 돈들은 조금 참으면서 뭐 해볼까요? 투자해 볼게요. 장기 투자. 그래서 십 퍼센트 펀드에 십 년을 두시면요, 네, 천사백삼십칠만 원이 됩니다. 나는 목돈 오백만 원 그냥 넣어놨을 뿐이에요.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나시면 더 극적인 효과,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구천육백육십칠만 원, 일억에 가까운 돈을 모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뭐냐? 큰 돈 만들려면 작은 돈을 좀 아끼고 투자를 잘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 투자 실패하시고 또는 적금이나 예금했던 게 돈이 불어나지 않으니까 포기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즐겁게 살고 계십니까? 네, 인생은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일도 하고 돈도 벌고 가족들과 생활하는 것일 텐데요. 참 어려운 게 사실인 것 같아요. 행복하기 위해서 이 여덟 가지만 버리면 성공하실 수 있답니다. 자, 나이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 그리고 비교 함정, 남들과 비교하는 거 좋지 않아요. 자격지심, 개인주의, 미루기, 강박증, 막연한 기대감. 자, 쉬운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내가 오늘 해야 될 일 내일로 미루고 어, 자꾸 안 되니까 예, 강박증이 생기는 겁니다. 가만히 둔다고 누가 도와주지 않죠. 그래서 막연한 기대감 갖고도 할 수 없는데, 자, 이 여덟 가지를 버리지 못하시겠다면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바로 뭐냐면, 네, 감사합니다. 지금 내 상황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내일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는 좀 낙관적인 생각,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바로 돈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월급 받아서 목돈 모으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이십 년간 자산 관리하면서 적금 통해서 현금만 갖고 네, 일억 모으신 분들 많이 못 봤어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재테크 하셨냐? 대부분 보시면 네, 부동산이나 또는 보험 등을 통해서 목돈을 만드시더라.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돈은 베이스 캠프에 묻어두셔야 돼요. 적금, 저축, 펀드 삼 년 이내 돈들은요 다 부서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앞으로는 이제 월재테크, 월저축으로 하는 재테크보다 목돈 재테크를 꼭 배우셔야 되고요. 내 돈을 뜯어가려는 사회로부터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사람, 그건 바로 나 자신밖에 없다. 요거 명심하시고 매월 이지재테크, 이지원포트 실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일억 모으는 현실적인 시간은요. 자, 연봉 일억인 사람 이렇게 높으면 좋겠죠. 시청자님들 다 이만큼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지만 세금 떼고 월 수령액은 육백육십팔만 원이에요. 이 인 가족일 경우엔 그나마 생계비가 적으니까 월 사백구십구만 원을 남는 돈을 저축하면 일 점 칠 년이면 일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유, 괜찮네요. 자, 구천만 원 볼게요. 일 점 구 년 걸리고요. 팔천만 원, 이 점 이 년 조금씩 늘어나지만 해볼 만은 해요. 그런데 어려운 시기가 나와요. 구간이 바로 예, 삼천만 원 정도 이 미만이면요, 실제 돈 모으기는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나는 가족이 네 명인데요. 더 어렵겠죠. 예, 사천만 원 되면요, 삼십 점 육 년이 걸려요. 왜? 생계비 쓰기도 빠듯하거든요. 이 밑으로는 더 어려워요. 그래서 경제가 어려워지면 정말 서민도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재테크 어떡하라고? 그래서 조금은 긍정적으로 가볼게요. 다 포기하시냐? 그러면 안 됩니다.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 행복이란 희망을 지니는 자의 것이다 라는 말을 헤르만 헤스가 했어요. 자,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죠. 하지만 가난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이건 레오 로스텐이라는 분이 얘기를 했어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종잣돈 오백만 원을 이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오백만 원이요, 큰일을 할 수 있어요. 칠십이 법칙 들어보셨겠지만 제가 간단히 설명하고 갈게요. 자, 칠십이라는 숫자를요, 내 적용 이자율 요걸로 나눠요. 그러면 그 나온, 나온 숫자가 내 원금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 세인 젊은이가 오백만 원을 가지고 삼십 세에 이 퍼센트짜리 적금을 갔어요. 그러면 삼십육 년 걸려서 천만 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두 배. 그러면 백이 세 되면 이제 이천만 원 되니까 이거는 참 재미가 없겠죠. 십 퍼센트 예상 수익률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칠 년 걸릴 건데요. 삼십칠 세에 천만 원, 두 배 됐죠. 사십사 세에 이천, 오십이 세에 사천, 네, 육십육 세 되면 일억 육천 됩니다. 해볼만 하죠. 이러면 재테크 해보실 수 있습니다. 나는 오십 세인데 괜찮습니까? 상관없어요. 왜냐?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요, 오십 세에서도 팔십육 세 정도면 일억 육천이 되고요. 칠십구 세에 팔천인데, 아니 이렇게 늘어나면 좋, 좋지 않으실 분이 누가 있습니까? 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니까 어려운 거죠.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다 재테크에 성공하냐? 당신만 모르고 부자들만 아는 비밀이 있을까요? 부자들은 내년에 십 퍼센트 수익이 어디서 나는지 다 알고 있을까요? 제가 피비들 그리고 부자들 브이아이피 그 센터 직원분들 많이 만나 상담해봐도 이분들도 감만 가지고 계실 뿐이지 전체를 알고 있지 않아요. 답은 어디 있냐? 바로 여기 있어요. 부자들은요, 전체에 투자하십니다. 채권도 하고요, 펀드도 하고요, 보험도 하고, 주식도 하고, 현금 예적금도 갖고 있고, 부동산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냐? 똑같이 따라가야죠. 규모가 작더라도 이거 전부 다 하셔야 됩니다. 어렵지만 하야, 나가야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재테크 성공하실 수 있어요. 삼천만 원이면 노후가 바뀔 수 있습니다. 보시면 자, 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한테 주는 위력은 어마어마해요. 오십 세가 오십 세인 시청자님이 시작하셔도요, 칠십이 세 되면 이억 사천, 이 정도면 연금, 노후자금 어느 정도 해결했잖아요. 이래서 십 퍼센트 수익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겁니다.